반갑습니다. 팀 좋은소리입니다. 금일은 BMW 8세대 5시리즈 코드네임 G60 자동차 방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G30 대비 G60은 외형부터 실내까지 부분적인 변화가 있었는데, 자동차 방음을 했을 때 차이점이 어떻게 되는지 장실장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장실장님, G30하고 G60의 변화된 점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예. G60 차량으로 변하면서 모니터 크기라든지, 근데 전체 바디 형태는 비슷한 라인을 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G30에 비해서는 경량 소재를 많이 썼는지 몰라서 좀 가벼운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센터 fascia를 때렸을 때 많이 센터 fascia 커브라든지 많이 떨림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센터 fascia 주로 핵심적인 방음에 들어갈 예정이고요. 나머지는 뭐 기본적으로 일반 방음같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사이드 커버인데 이건 뭐 아무것도 없는 플라스틱만 뭐 덩그러니 있네요. 장실장님, 이 부분은 어떻게 접근해야 될까요?
진짜 얄팍하게 만들어 놨네. 현대차에 비해서는 소재를 너무 사용, 뭐 다른 소재는 많이 사용 안 하고 진짜 경량화를 위해서 만든 소재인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까요?
이쪽으로 해갖고 매트를 일부분 바르고 그 다음에 신술로 이렇게 감싸서 조립을 할 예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대시보드가 탈거된 BMW 523d 지금 대시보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게 G30 대비 틀려진 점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점이 틀린지 장실장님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523D 차량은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 대시보드 위까지 탈거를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휘발유 차량에 비해서 그 엔진 소음이나 이런 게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최대한 탈거를 해서 이런 부분이라든지 탈거를 하게 되면 빈 공간이 많이 생기거든요. 이런 부분을 이제 신슐레이트를 꼼꼼히 처리할 겁니다.
자, 부틸 매트가 바닥에 꼼꼼하게 점착이 되었습니다. 장실장님,
네.
이 부틸 매트 점착을 하는데 주의할 점이라든지 있으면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주의할 점은 기본 뭐 이런 서브우퍼 자리나 이런 볼트 자리를 최대한 좀 띄워서 마감이 편하게 붙여주신 게 좋고요. 이제 좀 매매 붙여 갖고 뭐 빈 공간 없이 매매 붙인 게 최우선입니다.
매매라는 말이 무슨 말이죠?
단디 붙이라는 얘기입니다.
단디라. 부산 사투리 아닙니까?
바닥의 진동소음을 제어하기 위해서 방진 매트와 신슐레이터가 부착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차량은 바닥에 신슐레이터가 부착되었네요. 장장님, 따로 이유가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전장 제품들이 바닥에 많이 깔려있는 차량의 경우는 이제 블로우 매트 쪽으로 많이 insulator를 붙이는 방향이 많고요. 그 다음에는 전장 제품이 많이 없고 매우 단순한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닥에 신수를 붙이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바닥 평탄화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은 이렇게 바닥 쪽으로 신슐레이터를 부착하는 게 좋다는 거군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모서리 부분은 확실하게 깔끔하게 모서리 처리를 잘 해주셔야 블로우 매트가 완전히 바닥에 밀착하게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현재 대시보드 방음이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장장님, 이렇게 하는 이유가 어떻게 되죠?
우선 디젤 차량 같은 경우는 대시보드를 확실하게 드러내고 하는 게 방음 효과가 크고, 방음 효과의 극대화를 위해서 사소한 부분까지 신수를 꼼꼼하게 채워주는 게 최고의 그게 목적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대시보드를 이렇게 G60 같은 경우는 탈거를 해야지만 이렇게 꼼꼼하게 넣을 수 있다는 거네요.
네.
그렇다면은 G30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방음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이야기인데, G30하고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BMW 523d 대시보드 방음이 완료되었습니다. G30 대시보드 비교했을 때 G60은 crush pad 상부를 탈거해야 되기 때문에 작업의 난이도가 조금 높다고 할 수 있네요. 그렇다면은 이 작업과 관련해서 담당자인 장실장님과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 차량의 대시보드 방음에 주의할 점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차량마다 센터 fascia 그 구조가 다 틀림으로 그 닥터 부분이나 특히 닥터 부분에 이렇게 사이사이에 그 Thinsulator를 넣어서 깔끔하게 잡음 없이 처리하는 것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요 전면 유리 앞에 이렇게 보시면 깔끔하게 우리가 찍어서 이렇게 풍절음 방지도 되면서 깔끔하게 소음까지 정리하게끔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 뷰틸 매트를 조각조각 내서 떨림 부분 있는 부분에 이렇게 부착을 해서 떨림 부분에 잡소리를 제거하는 게 마지막으로 작업이 되었습니다.
Crush pad 상부가 조립되고 이렇게 보면은 남은 공간이 보입니다. 여기에 남아있는 Thinsulator를 조금 더 충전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3M Thinsulator가 계기판 후면부까지 꼼꼼하게 충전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BMW 523d 실내 풀 방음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장실장님, 자동차 방음의 장점과 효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우선 자동차 방음은 유통기간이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한 번 시공으로 폐차할 때까지 그 효과를 느낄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상당히 좋은 결과 같은데요.
예, 그리고 뭐 이런 디젤 차량 같은 경우는 휘발유, 가솔린차 못지않게 그 정숙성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상당히.